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팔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 받을 준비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은혜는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지요. 때문에 로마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늘 은혜를 사모하고 살아갑니다. 은혜를 거절하고 싫어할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잘 살아가는 것이고 축복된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받고 싶다 한다 하더라도 항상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가 소나기처럼 쏟아 부어진다 하더라도 이 시간에 우리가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으면, 그 은혜 받을 그릇이 있지 않으면 결코 받을 수 없듯이 은혜 받기에 합당한 준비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어릴 적에 부흥회를 많이 참석해 보았습니다. 정말 훌륭한 목사님들이 오셔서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시는지. 그런데도 여러분, 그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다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은혜 받기 위해서 부흥회에 참석하였는데 오히려 은혜 대신에 시험을 받아가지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사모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한 사람 로마의 백부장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보여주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또 뭐가 필요한지를 잘 살펴서 백부장이 받았던 그 은혜, 이 시간 우리도 함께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은혜 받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로마의 장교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하인이 병에 걸려서 몹시 힘들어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의 이 말은 자신의 하인이 지금 너무 아파서 괴로워하고 있는데 딱히 약도 없고 또 그 하인을 바라보는 자신도 너무 마음이 아파서 괴로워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아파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사람이 아플 때면 그 사람도 마음이 편하지 않겠지만 지켜보는 사람의 마음도 사실 편치 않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래저래 이번 겨울에 좀 다치신 분들이 많았어요. 우리 오늘 오신 손순남 권사님은 수술하신 거지만 우리 최지순 권사님도 다치시고 또 조금 전에 기도했던 우리 임채신 지사님도 다치시고 이래저래 좀 다치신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일부 예배 때 우리 최지순 권사님, 우리 아들 이왕진 집사님 계셔서 이 설교를 하면서 어머니가 아파서 늘 교회 오고 싶어도 교회 나오지 못하는 것 때문에 속상해 하는데 지켜보는 집사님 마음도 굉장히 아프셨죠? 라고 했더니 그냥 웃기만 하시더라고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켜보는 사람의 마음도 간호하는 보호자의 마음도 굉장히 아프고 무거운 것이 사실입니다. 또 어제는 또 금요일에는 우리 임윤숙 권사님이 둘째 아들의 딸 손녀를 데리고 교회를 왔더라고요. 그 녀석 이름이 서윤입니다. 근데 얼마나 이 친구 활발한지 조금 전에 아버지를 만났는데 자신의 에너지를 이 손녀가 그대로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녀석이 꼬맹이 이제 두 돌밖에 안 됐는데 나름은 고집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꼬맹이가 교회당을 막 뛰어다니면서 제가 다가가서 뭔가 말을 했더니 뭔가 저한테 말을 하기는 하는데 문제는 제가 그 아이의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 녀석도 답답하겠지만 못 알아듣는 저는 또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런 또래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직 말을 제대로 못하는 아이가 혹시라도 어디가 아파서 누워있으면 그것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굉장히 아프지요. 어디가 아프다고 말을 못하니 그래서 울기만 하는 부모의 마음은 더 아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백부장이 그 하인을 바라보는 마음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당시에는 신분의 차이도 크고 또 하인, 즉 노예는 당시의 소나 짐승처럼 소유의 개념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쓸모없으면 그냥 쓰다가 버리면 되는 소모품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백부장이 자신의 하인이 중한 병이 걸렸는데 그 병으로 인해서 그 하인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을 만나러 찾아왔다는 사실은 그 당시의 사회상을 비추어 볼 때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매우 충격적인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백부장이 머물고 있던 지역은 가버나움입니다. 그 가버나움은 사실 크고 작은 반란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반란 때문에 로마는 그 가버나움 지역에 군단급의 군대를 파견을 해서 주둔을 시켰습니다. 로마의 군대는 대부분 로마인이 아니라 정복시에 시리아와 레바논 같은 이방 용병들로 구성하였지만 그들을 다스리는 장교는 로마 본토 출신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때문에 로마 본토 출신의 백부장과 같은 장교는 유대교 산헤드린 공회원, 즉 국회의원처럼 많은 특권과 권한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였습니다. 이런 로마의 장교인 백부장이 그것도 하찮은 소모품 같은 그 하인 하나 때문에 예수님께 찾아왔으니 예수님께서 그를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백부장 하인의 병은 중풍입니다. 중풍은 지금도 예방은 가능하지만 한번 발병하고 나면 완치가 어려운 질병입니다. 당시의 정서로는 이렇게 심각한 질병을 든 하인은 버려도 그만인 것이죠. 그런데도 오늘 백부장은 어떻게 했다고요? 자신의 그 하인을 노예로 취급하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그 병든 하인을 정말로 긍휼히 여기고 그를 위해서 오늘 예수님께까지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충분하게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백부장이 예수님에게 나오기까지 자신의 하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이용해서 백방으로 이미 다 알아보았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던 중에 이 백부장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을 듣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 찾아온 것이지요. 그러니까 로마의 장교인 백부장이 자신의 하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도 정말 놀라운 일이지만, 그 종의 일로 오늘 처음 만난 예수님 앞에 다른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처럼 선생님 또는 예수씨라고 부르지 않고 주님이라고 극존칭을 부르고 있는 것은 더더욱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러한 백부장을 보시고 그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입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진 팔복 가운데 다섯 번째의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섯 번째의 복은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받게 되는 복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을 향해서 내가 긍휼한 마음을 가지게 될 때에 우리 또한 예수님으로부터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긍휼은 헬라어로 엘로스라고 발음을 합니다. 이 말은 비참한 상태에 있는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긍휼인 것이죠. 쉽게 말하면 어렵고 힘든 지경에 놓여 있고 아프고 또한 지친 영혼을 바라볼 때 예수의 마음을 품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이 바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을 대면하고 혹시라도 연약하고 힘든 사람을 만날 때에는 바로 이러한 긍휼, 즉 예수의 마음을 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한 마음은 예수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 십자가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나 크고 작은 문제는 있을 수 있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긍휼이 가득한 교회, 긍휼한 마음이 가득한 성도, 긍휼함이 넘치는 가정이 다른 사람의 허물을 떨쳐내지 않고 오히려 사랑으로 덮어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예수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비록 큰 교회는 아니지만 믿음의 형제들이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로 찾아 나올 때에 은혜를 받습니다. 백부장은요, 평생 군인으로 살아왔습니다. 당시에 로마는 세계를 정복한 나라입니다. 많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루었는지 비씨 백육십육 년경에는 로마가 정복한 나라가 무려 서른세 개 나라가 됩니다. 시칠리아, 북이탈리아, 남프랑스, 이베리아, 카르타고, 그리스, 마케도니아 등등등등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고 수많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전쟁의 로마의 백부장은 그 전쟁에서 잔뼈가 굵은 참전 경험이 풍부하고 부하를 다스릴 통솔력이 있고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견뎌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임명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부장은 주둔군의 장교입니다. 그러면 굳이 남을 돌아보지 않아도 자신의 하인 하나쯤은 얼마든지 내어버리고 자기를 가시하고 또 어떤 태도를 취한다 하더라도 법 위에 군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백부장은 달랐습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지위를 남용하지 않았습니다. 일월 달에 저희 교회가 재직 세미나를 하고 재직 세미나에 오신 목사님께서 그 말씀 중에 드라마 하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드라마 제목이 황금빛, 황금빛 뭐라고요? 다 아시네, 그죠? 저도 그분 때문에 뭐 한 프로 정도를 보았는데 대충 프로를 보고 즐겨보는 저희 아내로 인해서 설명을 들어보니까 무슨 내용인지 대충 알겠더라고요. 재벌이 나옵니다. 또 어릴 때 잃어버린 딸이 우여곡절 끝에 아버지께로 돌아오고 그 과정에서 재벌이 보여주는 재벌의 횡포도 나오고요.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번 주에 삼성그룹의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이심에서 풀려나왔습니다.
근데 제, 제가 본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 권사님들이랑 이야기하면서 권사님들이 해주신 말씀입니다. 이 이재용 씨가 감옥 안에 있으면서 딱히 할 게 없으니까 드라마를, 티비를 많이 봤답니다. 그 중에서 많이 본 티비 프로그램이 바로 황금빛 내 인생이라는 것. 그걸 보면서 정말 재벌이 그렇단 말인가? 정말 사람들이 재벌을 저런 시선으로 본단 말인가? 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답니다. 예, 재벌이기 때문에 특권 의식을 가지고 있고 재벌이기 때문에 다소 용납되어지는 자신의 모습을 좀 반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백부장은요, 유대인들을 깔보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을 존중하고 심지어 회당까지도 지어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종을 위해, 그리고 오늘 백부장은 예수님에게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에게 로마의 장교 백부장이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에게는 막강한 권력이 있습니다. 재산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와서 고개를 숙이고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만일 백부장이 하인을 노예로 취급했거나 아니면 이 두 번째 제목처럼 예수님께 나오지 아니했더라면 그의 하인이 고침받지 못한 것은 분명한 것이고, 그 역시도 오늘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할 뿐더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은혜도 받지 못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겸손하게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 백부장처럼 예수님 앞으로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예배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인생들을 향하여 은혜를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여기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이 뭔가요? 하나님께 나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와서 먹으라고, 나오라고 하는 말씀을 무려 다섯 번씩이나 오라고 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될 때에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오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하고 하나님께 나오는데 무슨 조건이 필요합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데 어떤 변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구원의 잔치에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초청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까다로운 구원의 조건을 말씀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최동환 집사님처럼 잘생긴 사람만 구원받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고, 지혜 있는 사람만, 또 돈 많은 부자들만 구원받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조건을 하나도 내세우지 않으셨음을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맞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에 예수님은 머뭇거리지 않고 곧장 이 백부장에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모든 족속, 모든 사람들을 부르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때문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원칙은 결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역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일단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야 합니다. 가정예배로 모이든 목장 모임으로 모이든 또는 교회에서 모이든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오늘 주일 식사를 위해서 우리 루디아 전도회가 모여서 식사를 준비하고 또 함께 모여서 함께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우리 새가족부가 삼월 달을 시작을 목표로 해서 새가족 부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공부하고 또 새가족들을 어떻게 우리가 영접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의논하고 그렇게 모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래저래 이래저래 자주 모이다 보면 교회가 부흥하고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게 되면요, 오순절 직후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이 장 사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요즘은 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 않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모이기에 힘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가 은혜가 충만하고 역사도 충만하고 가정가정마다 충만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미아중앙교회도 모이기를 더욱 힘써서 초대교회가 풍성한 은혜를 받은 것 같이 우리 교회도 올 한 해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교회, 복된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은혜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백부장은 예수님께 나와서 하인이 처한 형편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에는 고생하는 하인을 고쳐주기를 원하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아니, 백부장이 예수님께 친히 찾아온 것만 보더라도 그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찾아왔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받으려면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은혜 주시면 좋고 또 주지 않으면 할 수 없지, 그런 자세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기도를 해도 옛날 어른들이 하신 말씀처럼 소나무 나무 뿌리라도 뽑을 기세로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방에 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여자 하나가 나와서 마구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뭐라고 소리를 지르냐면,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런데도요, 예수님은 그 가나안 여자의 부르짖는 소리에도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제자들이 보기에 얼마나 딱했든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비록 이방 여인이지만 도와주시죠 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 말씀을 듣고 여자가 다시 예수님께 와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그래도 예수님은 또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가리켜서 개보다 못하다라고 모욕과 모욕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자는 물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 또 한 번 여자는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여자가 이 말을 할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그리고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 이방 여인의 그 간절한 호소를 거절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굳이 제자들이 언급했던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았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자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오는지를 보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지를 보고자 하는 거예요. 어떤 냉담한 반응에도 끝까지 물러서지 않는 그 가나안 여자의 간절함에 예수님께서 감동하셨고, 지나가려고 하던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어 그 가나안 여인 그리고 그 딸을 돌아보게 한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로 그 간절함을 원하십니다. 간절함은 우리의 또 다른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까요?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은혜를 얻지 못할까요? 여러분, 간절히 구하셔야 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간절함 같이 내 영혼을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만일 우리가 간절히 구하지 아니하였는데도 어려운 일이 척척 해결된다면 미련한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도 알지 못하고 마치 자신이 잘하고 잘나서 그렇게 되어진 줄로 착각하고 살 것이 보이지 않아도 비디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섬기는데 감격이 없고 습관적인 신앙생활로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아니한 교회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미지근한 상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찹든지 더럽든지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간절하게 주님을 찾지 않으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문 밖에 와 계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께 나와야 합니다. 더 가까이 나와서 간절히 찾고 간구할 때에 오늘 주님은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이 로마의 장교 백부장의 믿음, 그가 받았던 그 은혜를 기억하셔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아니 우리의 평생에 로마 백부장과 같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